자취방에 찾아오는 낯선 사람들. 지방 대학교에 다니며 겪었던 일이다. 1, 2학년 때는 기숙사 생활을 했다. 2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다녀온 뒤 복학을 할 무렵 이제는 3학년이 된 나는 기숙사보다는 자취를 하고 싶어 아버지와 함께 학교 근처 부동산을 찾아다녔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부동산은 보이지 않았다. 하는 수 없이 근처 식료품 가게에 들러 물어보니 자취할 만한 집이 한 곳 있다고 소개해 주었다. 바로 찾아가 보니 1층 마당에서 밭에 물을 주고 계신 할아버지가 있었다. 그분이 집주인이었고 2층 방 2개짜리 집을 내놓았다 하여 1년 계약을 했다. 할아버지는 돈을 한 번에 다 내라고 하셔서 조금 깎은 금액으로 1년치를 한꺼번에 내고 계약했다. 아마 월세가 밀려 고생한 적이 있으셨던 것 같았다. 방이 2개라 마침 자취방을 못 구한 친구 한 명과 같이 살기로 했다. 기숙사보다는 훨씬 자유롭고 편했다. 3학년 때 기숙사에 살던 동기들도 술 마신 날이면 몇 번씩 우리 집에서 재우며 재미있게 지냈다. 내 생일에는 후배와 선배들까지 옥상에 모여 고기를 구워 먹었다. 점점 우리 집은 같은 과 아지트가 되어갔다. 공강 시간에는 집 열쇠를 받아 잠깐 와서 낮잠 자는 친구들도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낮잠을 자고 강의실에 친구가 헐레벌떡 달려오더니 얼굴이 붉게 상기된 채 말했다. 너희 집 화장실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 거 알아? 나는 그런 적이 없어 별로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주말이었다. 룸메이트 친구가 대청소를 하며 장판 및 곰팡이를 락스로 문질러 닦고 끈적거리는 문틀과 창틀을 박박 문지르다가 말했다. 야, 이거 이상하다. 문짝이랑 창틀에 뭐가 묻었어. 끈적거려. 자세히 보니 그건 다름 아닌 팥죽이었다. 이게 뭐지? 왜 집안 곳곳에 팥죽을 뿌려놨을까? 우리는 고개만 갸웃하다가 그날도 그냥 넘어갔다. 또 어느 날이었다. 점심을 먹기 위해 큰 방에 상을 펴고 친구들과 김치찌개를 끓여 먹는데 친구가 방을 둘러보다가 말했다. 야, 여기 방 한가운데 왜 이렇게 꺼졌냐? 공을 굴리면 가운데로 쏙 들어갈 정도로 바닥이 푹 꺼져 있었다. 집이 오래돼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지만 마음 한구석에 의문은 남았다. 그리고 또 다른 주말. 시험 기간이라 집에 남아 공부하던 자취방에 아줌마 두 분이 2층까지 올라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다. 여기 점집 아니에요? 깃발이 없어서 못 찾을 뻔했네. 순간 당황한 우리는 아니요, 저희 학생인데요. 라고 대답했다. 두 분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돌아가셨다. 그제야 그동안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다. 아, 여기가 예전에 구슬하던 점집이었구나. 내가 쓰던 큰 방은 무당이 구슬하며 매일같이 쿵쿵 뛰던 자리라 바닥이 꺼졌던 것이고 문틀과 창틀에 끈적이던 팥죽은 귀신을 막거나 내쫓기 위한 액막이었던 것이다. 또 생각해보니 1, 2학년 때 기숙사에서 이 집을 바라보면 집 앞에 긴 대나무에 노란 깃발이 꽂혀있던 기억이 났다. 그땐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라서 그저 뱃사람들의 무사 귀환을 비는 풍습쯤으로만 생각했었다. 아마 나는 사주 기운이 강해서였는지 나는 크게 느끼지 못했지만 토끼띠였던 동기는 조금 약한 기운이라 화장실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던 게 아닐까 싶었다. 어쨌든 나는 그 집에서 3학년 학기를 무사히 마쳤고 수업이 거의 없던 4학년에는 다른 친구 집을 전전하다가 졸업했다. 돌이켜보면 무당의 점집에서 살았다는 사실이 그리 무섭게 느껴지지 않았던 건 그때 내가 젊었고 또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어쩌면 그 집의 기운이 우리를 내쫓지 않고 오히려 품어주었기에 우리는 무사히 지낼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어쩌면 세상은 우리가 모르는 비밀들로 가득 차 있고 우리는 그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른다.